그 이 시대에 살면서 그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될 사람들이 지금은 에, 기다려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직원들과 뜻을 같이 했습니다. 저는 바다로 미래로 세계로 해서 저는 그 바다를 전공했고 해저 케이블 깎고 세상을 잇는데 그 비즈니스를 이십칠 년간 했습니다. 그러, 그러면서 제가 생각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는 좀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저희도 일조해야 되겠다. 그래서 요번에 그 필리핀 구조 현장을 다 갔던 직원들하고 그다음에 저희 그, 그 윈드 오케스트라하고 구일일 에스알티 팀들 입당원서 받고 그다음에 의원님께 이렇게 모자 같이 해서 그날 행사 때 모자 쓰고 저희 한번 의전하도록.
아, 아, 경기도당.
네네.
네. 윈드 오케스트라는 뭔가요?
저희 그 구일일 수색대 구조단 중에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특히나 안전, 재난, 그러니까 이 세상에 지금 가장 보니까 안전에 되게 문제가 생겨서 뭐 세월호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예, 저희들이 그 이십오 인조 그 윈드 오케스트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분들은 전직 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관현악단 출신들만 모아서 저희들이 그분들하고 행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호수공원 같은 데서 아니면 등산로 입구에서 해서 계속 지금 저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이제는 저희 그 미래를 향한 전진당 모자를 쓰고 직접 홍보하는데 일조한다면 아마 저희들이 조금이라도 미력하나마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양 구조를 하시는 분들이 어, 전부 단체로 다 입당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 <clears throat> 이제는 이제 그동안 <clears throat> 해난 구조를 주로 하셨지만 이제 나라를 구조해야 될 어, 때인 것 같다라고 어, 저한테 너무 진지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요, 지금 이제 우리가 이렇게 지금 가볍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만큼 일선에서 해양 구조를 구조 일을 하고 계시는 평범한 분들인데 이런 분들도 지금 나라를 구조해야 되는 때가 아닌가라고 해서 어, 이렇게 정치에 뛰어들겠다라고 할 정도로 대한민국 굉장히 심각한 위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은 뭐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좀 큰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이 매우 답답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대로는 안 되는데 아까 우리 한국해양기술 우리 관계자분들이 다 모여서 말씀하시다시피 어, 이대로는 안 되는데 이래가지고 이게 나라가 되겠냐. 경제, 외교 안보, 국민 통합 모든 면에서 지금 어, 대한민국 건국 이래 저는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많이 모이신 분들, 아까 보니까 어, 또 심지어는 이렇게 정말 어, 그동안 열심히 일을 자기 자리에서 어, 정말 평범하게 또 어, 묵묵히 열심히 일해오신 많은 분들이 이제 나라도 일어나서 뭔가 조그만 보탬이라도 돼야 되겠다라고 해서 용기를 내서 어, 저희한테 이렇게 함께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또 황교안 대표께서 아침 회의 때 이언주 의원님 언급하면서 그 외부 통합추진위원회를 구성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 대한 의원님 입장은 좀 어떠신가요?
네, 제가 이제 지난주에 뵀을 때, 어, 통합위원회, 어, 말씀을 하시길래, 어, 기본적으로 이제 외부에다가 만들어야 한다, 이 말씀을 드렸고, 아마 공감을 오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긍정적인, 어, 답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내부 논의를 통해서, 어, 긍정적인 검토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물론 이제 내부 논의가 좀 필요합니다. 저희도. 어, 그러나 이제 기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 통합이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저희가 전진당을 통해서 실현하고자 하는, 어, 이 새로운 출발, 그래서 세대 교체와, 어, 혁신, 그리고 제가 페이스북에 쓴 것처럼 정말 이 보수가 어떻게 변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되는 통합이라면, 어, 저희가 같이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전진당을 통해서 그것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인데 그것을 새로운 출발을 통해서 더 큰 틀에서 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실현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반드시 어, 혁신하고, 어, 새로운 출발로 연결되는, 어, 통합 논의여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어, 어쨌든, 어, 통합위원회라는, 어, 그 외부의 통합위원회를 둠으로써, 어, 새로운 출발로 연결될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이 열렸기 때문에, 어, 저희가 긍정적으로, 어, 검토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어, 뭐 저기 물러나고 뭐 뭐를 설치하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걱정하는 것은, 어, 이 어, 통합이라는 것은 책임 있는 사람들이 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책임 있는 사람들이 물러나 버리면 누가 결정을 한다는 얘기인지 지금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책임 있는 사람이 책임을 지고 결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통합 논의 후에 우리가 어떠한 형태로 가겠다라고 했을 때 그때, 어, 어떤 지배구조, 의사결정 구조로 가겠는가를 다시 논의할 수 있는 것이지, 지금 논의가 시작하기도 전에 결정할 수 있는 리더들이 다 물러나 버리면 저는 그 일대 대혼란이 벌어질 수 있는 우려가 있어서 사실은, 어, 듣기에는 굉장히 좋지만, 어, 문제 해결에 도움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유의해야 되겠다. 우리가 각자가 책임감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되고 그, 어, 상황, 그 진행 자체도 책임을 가지고 가진 사람들이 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